문화박스 시간 그 첫 번째는 바로 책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만나볼 수 있는 슬기로운 독서 생활. 오늘은 책으로 더 행복한 대전 만들기, 책문화 전파에 앞장서고 있는 희망의 책 대전본부. 이곳에서 추천하는 십일월 이달에 읽어보면 좋은 책을 소개합니다. 어떤 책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첫 번째 소개할 책이 어떤 책인가요?
예, 여기 보면은 이 책인데요. 이상한 정상가족이라는 책인데, 이게 올해 이제 우리 희망의 책 대전본부에서 대전 시민들이 같이 읽을 책으로 선정한, 우리 대전 같은 책 읽기에 선정한 책입니다. 어, 여기에 보면 이 책 그림에도 앞에 나와 있는데, 그렇게 아버지가 이제 가부장적인 그런 태도로 가족들에게 이렇게 위압적으로 가하는 모습, 이런 그리 그려져 있고, 여기 체벌하는 그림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 이 책 제목이 말해주듯이 우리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그 가족의 개념이 과거의 어떤 전통이나 이런 유교 사상 이런 것 때문에 아, 바뀌지 않고, 이게 오히려 현대 그 어린아이들이나 일반 사람들에게 폭력으로 다가가고 있다. 우리가 어떻게 아, 그 가족이 우리 살아가는데 에너지원이 될 수 있는가, 그 방법론을 잘 제시한 책이라서 여러분들이 읽고, 특히 우리 대전 시민들이 이 이상한 정상 가족이 아니라 정말 아름다운 정상 가족을 만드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책을 추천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로 만나볼 십일월 이달의 추천 도서는 바로 박건웅 작가의 제시 이야기입니다. 독립운동가 양우조, 최선화 부부의 육아일기를 바탕으로 제작된 이 책은 작가가 그래픽 노블이라는 장르로 이야기를 쉽게 풀어냈는데요.
그래픽이라는 게 이제 그림 이런 거란 뜻이고, novel이 이제 소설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 책에도 잘 나타나 있듯이 사람들이 이렇게 외면하기 쉬운 그런 이야기들을 그림과 스토리로, 어, 이야기로 잘 엮어낸 작가입니다. 그 상하이 중국 임시정부를 중심으로 활동했던 독립투사들의 그 가족들이 겪는 이야기를 하나의 서사시처럼 잘 그 묘사를 했고요. 그리고 이 제시라는 거는 운동하는 도중에 낳은 아이고, 그래서 그 아이를 전쟁 통해서 어떻게 키워왔는가, 그게 자세히 기록이 돼 있고.
이 책은 독립운동가 부부의 삶, 그 일상과 따뜻한 인간애를 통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실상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만나볼 이달의 추천 도서는 인권운동가 고상만 작가가 쓴 인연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책은 그가 살아오며 맺은 인연에 대한 에피소드를 담백하게 풀어냈습니다. 인연 속에 담긴 가슴 뭉클한 인권 이야기를 담은 휴먼 에세이인데요.
사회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고통 속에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직접 도울 수는 없지만 고상만이란 작가가 쓴 억울한 사람들과의 인연 이야기를 공감해 주는 것만으로도 그분에게 큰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그 정도 예의는 지켜야 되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을 추천하게 됐습니다.
희망의 책 대전본부가 선정한 십일월 이달의 추천 도서, 김희경 작가의 이상한 정상가족부터 그래픽 노블 작가 박건웅의 제시 이야기, 마지막으로 고상만 작가의 인연까지 세 권의 추천 도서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